은색을 좋아하는 당신은 세련된 지성과 차분한 지혜로 주변에 안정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지녔습니다. 복잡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하며 감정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세련되고 깔끔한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정돈된 환경을 좋아하며 주변에 신뢰와 평온을 전합니다. 당신은 자기 성찰에 뛰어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며 자신을 발전시킵니다. 당신은 뛰어난 균형 감각을 가졌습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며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를 지녔습니다. 반면에 당신은 감정 표현에 서툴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이성적이어서 타인에게 차갑게 비칠 수 있으며 감정 교류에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은 과도하게 고립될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지만 때로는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적절한 사회적 교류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완벽주의로 인한 스트레스에 취약합니다. 스스로에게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 자신을 몰아붙일 수 있으니 유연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은빛처럼 차분하고 깔끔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복잡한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문제를 해결했던 경험. 혹은 혼자만의 시간 속에서 내면을 깊게 성찰하며 지혜를 얻었던 경험. 만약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당신의 마음속에는 지혜로운 은빛이 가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은색을 좋아하는 당신은 세련됨과 지성, 그리고 균형을 갖춘 특별한 사람입니다. 오늘은 당신 안에 있는 이 은빛이 더 강하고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함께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당신은 고요한 밤하늘의 달을 가진 분석가입니다. 은색을 좋아하는 당신은 마치 고요한 밤하늘의 달처럼 차분하면서도 반짝이는 지혜로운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복잡한 문제를 냉철하게 바라보고 조용히 자신의 길을 가는 타입입니다. 은색은 세련됨과 깔끔함을 상징하며 당신 역시 정돈된 환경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때로는 이성적이고 차갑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안에는 깊은 통찰력과 자신만의 철학이 숨겨져 있습니다.
당신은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이성적인 판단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당신은 뛰어난 자기 통제력을 지녔습니다. 감정을 잘 다스리며 어떤 상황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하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당신은 내면을 깊게 성찰하며 성장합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을 통해 내면의 지혜를 쌓습니다. 당신은 세련된 취향과 깔끔함을 추구합니다. 정돈되고 질서 있는 환경을 선호하며 이러한 모습이 당신의 신뢰감을 높여줍니다. 은색의 차분한 에너지를 유지하는 지혜. 차분하고 지혜로운 성격은 큰 장점이지만 때로는 다음과 같은 점을 주의하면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은빛 에너지를 더 오래 지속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살기 위해 몇 가지를 기억하면 좋습니다. 감정 표현에 조금 더 솔직해지세요. 지나치게 이성적이어서 감정을 표현하는 데 서툴 수 있습니다. 타인과의 감정 교류를 늘리려는 노력을 통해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들어 보세요. 과도한 고립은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만큼 가끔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사회적 에너지를 충전하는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주의 대신 유연함을 더해보세요. 스스로에게 엄격할 때가 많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마음으로 작은 실수도 너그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타인과 진정한 감정을 나누려 노력하세요. 논리적인 대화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공감하는 노력을 통해 더욱 깊은 관계를 쌓을 수 있습니다. 직장과 사회생활, 당신의 은빛이 빛나는 곳. 은색을 좋아하는 당신은 다음과 같이 주변에 인식됩니다. 당신은 신뢰받는 조력자이자 전문가입니다. 기술, 연구, 기획, 디자인, 아이티 등 세밀함과 집중력이 필요한 분야에서 뛰어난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합니다. 당신은 조직 내에서 이성적 판단을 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팀 내 갈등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하며 모두가 납득할 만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신을 신뢰할 수 있는 이성적 판단자, 차분한 조력자, 세련된 전문가로 인식합니다. 다만 감정 교류가 부족하다는 인상을 주지 않도록 부드러운 소통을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의 은빛길 차분하고 빛나게. 당신이 지닌 차분하고 지혜로운 에너지를 한층 더 키우고 성장시키려면 다음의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 규칙적인 자기관리와 마음 안정 활동으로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명상이나 호흡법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꾸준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취미나 예술 활동을 통해 감성적 에너지도 충전하세요. 논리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감성적인 면을 발전시키는 것은 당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내면의 지혜를 믿고 자신만의 길을 꾸준히 걸어가세요. 냉철한 판단과 따뜻한 배려를 조화시키는 리더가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과 신뢰를 주는 존재가 되길 바랍니다. 은색을 좋아하는 당신은 세련됨과 지혜를 겸비한 특별한 사람입니다. 차분한 마음과 깊은 통찰력으로 빛나는 삶을 만들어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